네, 안녕하세요. 핑크석기입니다. 예! 자, 오늘 배틀은 시즌3 오리지널과 랜덤부스터 컬러베이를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첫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위닝 발키리, 블러디 롱기누스. 예! 3, 2, 1, go 슛! 오버 피니시 1대0. 두 번째 배틀은 하나, 하나, 둘, 셋! 제트 아킬레스 위닝 발키리. 예! 3, 2, 1, go 슛! 제트 아킬레스 스핀 피니시 2대0. 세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엠페러 포르네우스 블러디 롱기누스. 예! 3, 2, 1, go 슛!
동시. 3, 2, 1, go shoot! 버스트! 엠퍼러 포르네우스 버스트 피니시. 승리. 4대 2대 2. 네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크래쉬 라그나로크 헬살라맨더. 예. 3, 3, 2, 1, go shoot! 동시. 동시. 3, 2, 1, go shoot! 헬살라맨더 스핀 피니시 3대 2. 다섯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제트아킬레스 엠페러 포르네우스. 예. 3, 2, 1, go shoot!
엠페러 포르네우스 스핀 피니시. 3대3. 마지막 여섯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헬살라맨더 크래쉬 라그나로크. 예. 3, 2, 1, go shoot! 크래쉬 라그나로크 4대 3으로 승리! 예. 베이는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위닝 발키리 엠페러 포르네우스. 예. 3, 2, 1, go shoot! 엠페러 포르네우스 스핀 피니시. 두 번째 배틀. 하나, 둘, 셋. 제트 아킬레스 블러디 롱기누스. 예. 3, 2, 1, go shoot!
블러디 롱기누스 스핀 피니시 2대 0. 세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엠페러 포르네우스 헬살라맨더. 예. 3, 2, 1, go shoot! 엠페러 포르네우스 스핀 피니시 3대 1. 하나, 둘, 셋. 크래쉬 라그나로크 제트 아킬레스. 예. 3, 3, 2, 1, go shoot! 오버 피니시 4대 1. 하나, 둘, 셋. 블러디 롱기누스 크래쉬 라그나로크. 예. 3, 2, 1, go shoot! 크래쉬 라그나로크 핑크 버전 스핀 피니시 5대 1. 마지막 배틀 하나, 둘, 셋. 헬살라맨더 위닝 발키리. 예. 3, 2, 1, go shoot!
3, 2, 1, go shoot! 동시. 동시. 3, 2, 1, go shoot! 위닝 발키리 스핀 피니시 6대 1로 승리. 예. 자. 오늘은 배틀은 초제트 랜덤부스터 컬러베이 대 오리지널 베이를 배틀을 했습니다. 예. 랜덤부스터 볼륨 16에 들어있는 크래쉬 라그나로크 핑크 버전이 있습니다. 예. 오늘 영상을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예!